사랑의 메아리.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입니다.
사랑의 메아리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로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어제 드린 말씀 중에서 자신에게 나온 군중들을 바라보면서 목자 없는 양 같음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조명해 보았습니다. 불쌍히 여긴다는 말의 뜻도 말씀을 드렸죠. 창자가 내장이 끊어지는 고통을 의미하는 단어이라고요. 깊은 연민의 정을 의미합니다. 자식이 고통을 당하여 울 때 그 모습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을 이렇게 묘사할 수 있겠죠. 애간장이 타는 아픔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런 마음으로 그들에게 가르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늘 그러했듯이 예수님은 천국에 대하여 가르쳤을 것입니다. 죄로 망가진 세상이지만 언젠가는 그 모든 죄의 고통이 사라질 천국의 소망에 대한 가르침도 있었을 것입니다. 복음을 가르친 것입니다. 복음이 들려지면 영혼이 새롭게 소생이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식사할 시간이 넘어서 배가 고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침도 먹지 못한 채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먼 길을 걸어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군중들을 먹여야 할 필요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궁극적인 필요뿐 아니고 일시적인 필요에도 관심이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 무엇을 먹어야 할지에도 관심이 있는 분이십니다. 실상 오늘 우리가 매 끼마다 음식을 먹는 것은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점심을 드실 때도 그 사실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희에게 식물을 주시며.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인지요. 때를 따라 식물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진정한 공급자가 되신다는 말씀이죠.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시고 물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의 현세적인 필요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배고픔을 느끼고 허기를 느끼는 군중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여러 가지 궁리를 해봤지만 뾰족한 수를 찾지 못하고 한 가지 제안을 예수님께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빈들이니 무리를 보내어 촌과 마을에 가서 무엇이든지 사먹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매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것이죠. 어떻게 제자들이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결국 한 소년의 손에 들려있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의 역사가 이 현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작은 자원이라도 나눌 때 더 큰 축복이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것이 하늘의 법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움켜쥘수록 작아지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축복을 축적시켜 놓은 저수지가 아니고 축복을 나누어주는 수로가 통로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있는 것을 더 많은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기 시작할 때 더 큰 축복이 우리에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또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나눌 수 있겠죠. 이것은 축복의 놀라운 선순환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선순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식을 먹을 때도 혼자 먹으면 맛이 덜합니다. 비록 작은 소찬이라도 혼자 있는 외로운 이웃을 불러서 함께 나눈다면 맛과 행복을 동시에 느끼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어떻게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사랑의 지혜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애틀 중앙교회 전인성 목사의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문의나 신앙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오삼 칠삼육 사이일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메아리를 마칩니다.